자, 뉴스를 보는 즐거움 경인뷰의 전경만 기자입니다. 오늘은 두원공과대학의 저명한 교수님 한 분을 모시고 즐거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인 소개해 주시죠.
예, 저는 두원공과대학 재직 중이며 경기지방 중소벤처부의 비즈니스 지원단의 어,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성함을 말씀해 주셔야죠.
예, 석호삼입니다.
네, 네, 석호삼 교수님이 최근에 창업 길잡이라는 책을 한 권 그 내셨습니다. 이 책이 아마 요즘 창업 붐도 일고 있고 창업 실패도 한 사람도 있고 또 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창업을 얼마나 많이 하나 하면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맥도날드 집보다 우리나라 치킨집이 더 많다. 그렇게 치열하게 살면서 창업하고 망하고 창업하고 망하고 그런 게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관해서 그런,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고자 이 책을 쓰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석 교수님하고 이 창업 길잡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만드신 계기가 뭡니까?
예, 어, 우리나라 신생기업이 약 칠십오 퍼센트가 오 년 이내에 폐업을 합니다. 그리고 십 년 이상 사업이 지속한 기업이 불과 한 팔 퍼센트밖에 불과하지 못합니다.
아, 심각하네요.
그래서 그 생존율을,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어, 경기지방 중소벤처부 비즈니스 지원단, 어, 전문 상담위원, 그리고, 어, 서울지방 중소벤처부 비즈니스 지원단 창업 벤처 분야의 전문 상담위원으로 활동한 경험으로 창업 길잡이 책을, 어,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그때 상담해 주시면서 보통 찾아오시는 분들이 망한 사람이 많습니까? 흥한 사람이 많습니까?
<laughs> 한 팔십 퍼센트가 망한 사람입니다.
예. 아, 이게 심각하네요.
예.
아니, 저도 이거 창업 이 년 됐는데 벌써 이 년 다 돼가는데 교수님이 보시기에 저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 제 책은 안 읽, 아, 안 읽어보고, 아, 어떤 사업을 운영하시면은 거의 한, 어, 통계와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는 잘못, 잘못된.
음. 헐. 저도, <laughs> 저도 꼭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아, 요즘 이게 저도 뭐 요즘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저도 요즘 형편이 좋은 편은 아닌데 꼭 읽어서 이 경인뷰 운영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저 그 차례에 보니까 제일 장에 창업이라고 돼 있는데 창업이란 뭡니까?
예. 그 창업이, 어, 보통 그, 어, 지원 제도가 있는데, 그 창업했다고 나서 지원받으러 가니까 이것은 창업 지원이 안 됩니다.
네. 아, 그런 경우도 있습니까?
그래서 예, 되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창업이라 한 것이 딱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아, 중소기업법 제이 조 규정에 의한 중소기업이 새로 설립하여 사업을 개시한 것을 말합니다.
음.
예를 들어 가지고 사업의 승계, 사업의 형태의 변경, 그리고, 어, 폐업 후 사업을 재개하면은 창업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음.
예.
그러면 저기 저처럼 수원에서 언론사 하다가 화성에 가서 똑같은 걸 차리면 이건 창업입니까? 아닙니까?
창업 아닙니다.
창업 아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장에 보면 중소기업 부분을 따로 빼두셨는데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십니까?
예, 특히 그 우리나라 경우에는 중소기업, 어, 지원 제도가 많습니다. 많은데, 예, 내 기업이, 어, 중소기업이 해당하느냐, 그리고 자영업으로 해당하느냐 따라서 어떤 지원 제도가 틀립니다.
음, 음,
그래서 딱 그 판단, 어, 어, 기준이 있습니다. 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연매출로 기준을 하는 게 있고, 어, 인원수 자영업 같은 경우에 그 중소기업이 아닙니다.
예. 기준으로 하는 수 없습니다.
그 소기업입니다. 소기업.
예.
그것도 특히 보면은 여기에 경계점이 상당히 좀 어떤, 예, 뭐 합니다.
좀 모호한 것 같은데요.
크게 어떤 제조업 상시 근로자가 십 명 미만 제조업 말고 다른 어떤 업종일 경우에는 상시 근로자가 다섯 명입니다.
같은 경우에는 제입니다. 음. 예, 종업원이 다섯 명 이상이면 영세기업으로 볼 수 없는 거죠?
그렇죠. 예.
아, 그러면 저도 만일 이거 퇴직하고 나서 뭐 소상공인 한다 그러면 종업원은 꼭 다섯 명까지만 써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 다, 아, 다섯 명 안 됩니다.
그래야 좀 지원받는 건가요? 다섯 명도 안 됩니까?
예, 예. 음, 다섯 명 미만에 되어 있습니다.
미만이면 그러면 저기 가족 둘, 월급 안 나가는 가족 둘, 그다음에 종업원 넷, 뭐 이렇게 가면 되는 겁니까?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그 다섯 명이 들어간다면은, 어, 오 명 이하입니다.
예.
이하.
아,
이하이기 때문에 다섯 명 해도 되는데, 여기에 법 규정이 보면은 오 명 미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섯 명 절대 안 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그 제 삼 장에 보면 이 책의 삼 장에 사업자가 꼭 알아둬야 할 기본 상식에 관해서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사업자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기본 상식은 주로 어떤 게 있습니까?
예, 그 사업을 하시려면은, 어, 사업자 등록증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사업장은 그 사업장마다 어떤, 어, 사업 등록증을 내야 됩니다. 예, 거기, 예.
음. 제가 이렇게 길거리 지나가다가 이렇게 보면 카드를 안 받는 이렇게 영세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은 이게 사업자 등록증이 없기 때문에 카드를 못 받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은 각 지역마다 낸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예. 사업장, 어, 등록증 지역마다 아니고요.
예.
그 사업장마다 내야 됩니다.
아, 제가 그러면 수원에서 장사하고 또 화성에서도 장사를 하면 수원에서도 내고 화성, 화성에서도 내야 된다는 뭐 그런 말씀입니까?
네, 맞습니다. 대개 보면은 아, 그것을 잘 모르신 분들이 많은데 그 사업 등록증은 사업장마다 어떤 사업자 등록증을 어, 내야 됩니다.
아, 음, 음, 예. 아, 이 중요한 겁니다. <laughs> 저도 오늘 몰랐는데 새로운 사실을 하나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저기 제 사 장에 창업의 프로세스, 어떻게 창업할 것인가, 창업의 순서에 관해서 이렇게 기술하신 것 같은데, 창업의 프로세스란 구체적으로 뭡니까?
네. 예. 특히 보면 우리가 사, 그 창업을 한 것이 크게 어떤 개인 사업과 법인 사업이 에, 있는데, 어, 보면 대개 어떤 질문, 어, 자주 질문하는 질문이, 어, 묻는 질문이 개인 사업을 하다가 법인 기업으로 어떤, 예, 그런 어떤 질문을 많이 합니다.
음, 제가 바꿔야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그 개인 기업, 기업과 법인 기업이 반드시 어떤, 어, 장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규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어, 개인 기업은 책임이, 어, 무한 책임이고, 어, 법인 기업은, 어, 유한 책임입니다. 예.
아, 그래서 저기 그 큰 회사들, 대기업들이 이게 유한 책임이라고 쓰고 그래서 사고치고 이렇게 혼자서 덤탱이 안 쓰고 남한테 덤탱이 씌고 막 그런 건가요?
그렇죠. 그 주주, 어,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주주들이 어떤 그, 어, 주총이도 하고, 어, 주가가 내려가면 손해가 많이 되겠죠.
불이익을 당하면은 아, 그러니까 개인 기업 같은 경우는 혼자서 무한 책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책임지는 거고, 그 뭐 법인 기업 같은 경우는 책임을 좀 나눠서 균등하게 이렇게 좀 뭐 그렇다고 볼 수 있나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제오 장에 그 의무신고에 대, 대해서 좀 기술하고 있는데 이 의무신고는 모든 사업자가 반드시 꼭 알아야 될 사안입니다. 주로 어떤 게 있습니다, 있습니까?
예. 그 고용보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건강보험, 어, 국민연금, 어, 산재보험, 어, 취업규칙, 어, 근로계약서 어, 등등 이렇게 예, 있습니다.
음, 네. 음. 이 중에 안 내도 되는 세금이나 보험 같은 거 있습니까?
어, 의무적이 있고 선택이 지금은 이제 사 대 보험 같은 경우에는 의무, 어, 보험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예. 음. 아,
반드시 어떤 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대한민국에서 사업하려면 세금 엄청 내야 되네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각종 뭐 개인 기업을 하든 중소기업을 하든 아니면 소상공인이 되시든 이렇게 도움이 되는 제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 있는데 그 만일 개인 기업을 한다면 가장 도움이 되는 제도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가장 많이 예, 받는 질문입니다. 연구소를 예를 들어 아, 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설립하느냐.
음. 음.
어, 그래서 그 연구소 설립은 세제 혜택이 됩니다.
인건비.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 세금 혜택이 되고요.
아,
그리고, 어, 이노비즈, 어, 그리고 벤처기업, 어, 메인비즈, 참 여러 가지 많습니다.
네. 아, 제가 최근래 취재하면서 어떤 기업이 연구소로 사업 허가를 받아서 실제로는 그 영업장으로 쓰고 있는 경우는 이건 탈세죠?
예. 용도에 맞지 않게 사용한다면은, 어, 연구소 취소를 됩니다.
음. 제가 최근래에 음, 그런 사업장을 방문했다가 몰매 맞을 뻔했습니다. 그 취재하지 말라고.
그, 저, 실질적으로 생각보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어, 그, 제가 어떤, 그, 잘못 설, 어, 소문이 났는가 모르겠는데, 어, 연구소를, 어, 설립을 돼가 있는데, 어떤, 어, 갑자기 어떤 예고 없이, 어, 조사를 하는 거 직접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정부에서 어떤 돈하고 연계되기 때문에 갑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어, 돈하고 연계되지 않으면은 이렇게 갑자기 어떤 조사를 한다든지, 예, 이런 게 없겠죠.
음.
이게 가면 갈수록 이 돈이 약간 액수가 커집니다. 커지, 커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리고 연구소는 연구 용도로, 어, 활용한 것이 좋습니다.
음. 이 책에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되어 있으니 제발 저기 연구소 같은 거 해가지고 세금 혜택 받아서 좀 좋은 쪽으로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기 마무리 말씀 한 말씀 해주시고 그 오늘 인터, 간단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예, 어, 우선, 어, 우리 기업이 그 애로사항을 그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우선순위를 정하여 순서대로, 어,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사업 신청, 그 다음에는 정책자금, 그 다음에는 기업 부설연구소, 우수 그린비즈 인증, 아, 벤처기업, 이노비즈 엄청 많습니다. 이런 어떤, 어, 여러 가지 어떤, 어, 정부 시책이 있는데 이것을 내 회사에, 회사에 딱, 어, 어떤 맞는 우선순위를 정해가지고 어떤 해결하신 것이 가장 어떤 회사에서는, 아, 바람직한 어떤, 어, 경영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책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